안 믿겨지죠? 안 믿겨지니까 우리가 사실은 복을 받지 못하는 거거든요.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안 믿었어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믿었어요. 이해되십니까? 믿음이 뭔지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이성적인 그 믿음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들. 수치로 나타나는 게 믿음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누군가가 희생을 치러야 돼요. 어떤 부분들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요. 그 어떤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어떤 분에서 응답받는다라고 얘기하면 누군가 분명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훈련받는 사람, 그걸 위해서 중보하는 사람, 뭔지 알겠죠? 그리고 그것을 집행할 수 있도록 집행하는 자들이 올바라야 되잖아요. 거기도 준비돼야 되고요. 항상 뭐든지 우리가 어떤 면에서 준비되는 부분들은 자기 희생이 없이는 준비가 안 돼요. 자기 희생이 없이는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희생을 겪어야만 우리가 준비되는 거거든요. 그걸 어떻게 수치로 어떻게 말로 표현해요? 그래서 희생은 희생이 있고 난 다음에 그래서 뭐가요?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믿어져요. 내가 다룸을 받는 그 희생을 치렀기 때문에 믿어지는 거지. 내가 배부르면 안 믿어집니다. 정말 배부르기 때문에 안 믿어져요. 이론적으로는 알아요. 배워서요. 뭔지 알겠습니까? 배부른 것조차 배고픈 것조차는 모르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성경은 배고파야 믿음이 생깁니다. 배고파야 믿음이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배고픈 상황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천국은 가난한 자들이 가요. 여러분. 배고픈 자들이 가는 거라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자들이 가요. 그래서 부자 청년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너 지금 부자잖아. 네가 배불렀을 때 이것을 다 지켰어? 배고플 때도 한번 지켜봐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가난한 것, 자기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오늘 너무 많이 배불러 있어요. 물질적인 배부름만이 아니고요. 그 마음이 부해져 있다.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 배부른 자들 향해요. 너는 사랑받기에 태어났어. 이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배고픈 자들 향하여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라고요. 근데 자꾸 배부른 사람들이 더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더더욱 지옥의 자식이 되는 거죠. 현재의 삶은 천국을 살아요. 누리고 편안하고 현대 문명 속에 여가생활 즐기고 또 내가 가진 것 일부로 남들 도와주기도 하고요. 근데 그게 지옥으로 향해 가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죠. 왜요? 부유해서요. 배불러서요. 우리 항상 마음이 가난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응답받으려면 가난해야 응답받아요. 낮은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결코 응답이 될 수 없습니다. 왜 어려움을 처하게 하십니까? 낮아지라고요. 우리가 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시려고요. 근데 사람들은 어려움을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부자는 천국 가기 어렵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그 물질적인 부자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 가난한 자를 품을 수 없어요. 그 안에 자기가 가난한 자를 희생하고자 하는 그 마음, 주님을 쫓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요 고아와 과부들의 친구거든요. 세리의 친구들이거든요. 주님의 마음은 항상 가난한 자들에게 가 있어요. 그 가난한 자들하고 의미는 얘기는 복음이 들어갈 만한 자들에게 가 있었다고. 이 시대 얼마나 악합니까? 부하기 때문에 안 받아들이거든요. 가난하면. 아까 필리핀 그 소녀들 봤죠? 그 과자 봉지 갖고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들의 경험입니다. 그 과자 봉지 속에 쓰레기 더미 주신 그 과자 봉지 속에 그것을 먹었더니 배탈 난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동경되는 거예요. 먹고 싶어서요. 그런 자들에게 하루 한 끼가 옥수수 죽이 복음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지. 부유한 사람들은요, 더 많은 걸 줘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감사하다고 느끼지 않아요. 왜? 너무 풍부하거든요. 어제 먹어봤거든요. 근데 감사할 줄 몰라요. 마음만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거라고요. 평생 배불리 먹고자 하되 안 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 육체적인 가난이 그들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들에게 아니야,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그래서 그들의 사랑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들의 문명 혜택을 받기 시작하잖아요. 사람은 또 부해져요. 사람은 또 부해진다. 그때 주님은 또 작아 죽으라고 우리를 낮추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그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난해야 예수가 주인이 돼요. 가난해야 그분만은 구하게 되고, 가난해야 그분 한 분만을 목표로 두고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의지할 때가 있으니까 가난하지 않은 거예요. 그들 보십시오. 부모도 자기 한 끼를 책임 못 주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급식하는데 아프리카에 한 300명이 온대요. 처음에는 한 50명이 와서 밥을 해줬는데 300명이니까 예산이 모자라서 샌드위치를 대신해서 주는데 당연히 일주일에 한 번 그 선교사가 하는 그 센터에 오는 게 제일 행복하대요. 그 샌드위치 하나 먹으려고. 가난하니까 찾는 거예요. 가난하니까. 왜 이 시대의 교회나 성도들이 주님이 목적이 되지 왜 안 되는지 아십니까? 부해서 그래요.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주님이 만족하면 안 된다? 내가 부해서 그래요. 내가 그분의 길을 쫓아가는 게 왠지 싱겁다? 왠지 귀찮다? 왠지 무겁다? 부해서 그래요. 나 왜 오늘따라 기도가 안 되지? 내가 부해져서 그래요. 왜 오늘따라 이렇게 짜증이 내지? 내가 부해져서 그렇다고요. 그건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부해지면 그렇더라고요. 나 자신. 부해지니까 내 속에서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옛날하고 좀 다른 점은 화날 때 더 주님 앞에 여쭈어봐요. 근데 제가 주님이 참으라고 해서 좀 더 참았어요. 평상시에는 못 참았는데 참았어요. 그러더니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욕심을, 나의 탐욕을 알게 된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더 가난해지는 거라고. 왜요? 잘못이 남의 잘못이 아니라 내 잘못으로 다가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가난해지냐? 금식해야 될까요? 우리는 알아요. 3일 금식하고 일주일 금식하고 한 달 금식하고 40일 금식하고 그게 먹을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이 가능한 거예요. 금식이 가능한 거라고요. 근데 한 달이든 40일이든 먹을 게 없어요. 그냥 금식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굶어서 되는 일이 아니고요. 항상 자세를 낮춰야 돼요. 그 생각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고. 그 생각을 가지고 예배 드려야 되고 그 방법 외에는 없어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주님 나를 낮춰놔요. 어느 순간에. 내 마음이 초점이 흐려진 거잖아요. 왜요? 내가 높아져 있었다는 거 모르는 거죠. 근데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낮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리로 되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 우리 인생의 되풀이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직 젊어서 아직 뭔지 몰라서 한번 닥쳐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지를 안다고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낮춰서 가는 거라고요. 여러분, 내가 높아졌으니까 원망하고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그래요. 너 잘났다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너 두고 보자. 너 어떻게 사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요? 아직 내 코가 석자가 아니에요. 남의 일에 간섭할 수 있는 힘이 남아있는 겁니다. 끼니를 제대로 못 먹는 사람들이 남에게 간섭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남들이 의식하는 게 보입니까? 아직까지 배부른 거예요. 나는 배고프기 때문에 나를 거지라 할지라도 구걸하는 거예요. 깡통을 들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어디 가서 음식 좀 먹고 비닐봉지에다가 음식을 담아서 아버지 갖다 준다, 어머니 갖다 준다, 동생 갖다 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창피해서 그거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필리핀에 그 민들레 국수라고 영상 민들레 국수 하면 나와요. 그 필리핀 쓰레기 마을에서 제가 한번 필리핀 그 방문한 지역이더라고요. 어느 꼬맹이가 왔는데요. 밥을 먹는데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씹지 않고 막 삼켜내더라고요. 배고파서. 그러다 더 큰일 날 것 같아요. 천천히 먹으라 그래도 속도가 씹지 않고 생겨요. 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 영상을 봤는데 그 친구가 3번인가 먹어요. 꼬맹이가. 부모에게는 안 주고요. 어린애들에게만 줍니다. 부모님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 먹을 때까지. 거기 염치가 어디 있어요? 내가 배고픈데. 바리새인 서기가 배고픈데 안식일날 밀밭에서 밀 비벼 먹는 걸 뭐라 그러잖아요. 그들은 배불렀고요. 소외된 영혼들은 배고팠는데요. 바리새인이 자기 자녀가 귀신 들려보십시오. 회당장 야이로가요. 자기 딸이 죽었잖아요.
죽어보십시오. 주님 안 찾나. 아직 배불러서 안 찾는 거예요. 어려움 당해보십시오. 주님 안 찾나. 왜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돼요. 물에 빠졌으면. 우리 심령이 그렇게 갈급한 심령이 안 된 거죠. 왜요? 배불러서. 그냥 배고프십시오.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 드리나. 목사님, 언제 설교가 끝납니까? 예배가 지겨워서가 아니라 지금 내가 그분의 발 밑에 가서 그분의 발을 잡아야 되거든요. 한시라도 빨리. 그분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으니까. 안 그럴까요? 배 부르니까요. 감히 이방인이 감히 안식일에 배 부르니까 자기들은. 38년간 장애인으로 한번 있어 보십시오. 그런 얘기가 나오나. 그 가족이 돼보십시오. 그런 얘기가 나오나. 빈민촌 가면요, 서로 먹으려고 그래요. 왜요? 지금 배고프거든요. 내가 지금 그 음식을 받지 않으면 남한테 밀려서 나는 못 먹을 수도 있어요. 밀쳐서라도 내가 먼저 밥을 타서 먹어야 됩니다. 배고프니까요. 배고파 보십시오. 한나처럼 기도가 안 나와요. 다 자식이 있어요. 나를 역독해 하는 브닌나 아이만 너무 잘나요. 미치고 환장하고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술 취한 모습으로, 술 취한 여자가 앉아있는 모습으로 몸을 부르부르 떨면서 그렇게 기도했겠어요. 왜요? 배고프니까요. 배고프니까 그렇게 찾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잖아요. 그 배고플 때만 찾지 말고 믿음의 사람들은 배 부를 때도 찾았잖아요. 배 부를 때에도, 배 고플 때에도 동일하게 그분을 찾았잖아요. 지금 내가 편안하게 사는 것처럼 느껴질 때 더 마음은 가난해져라. 인생 가운데 다루심을 받고 끝나지 말고 너의 다루심이 끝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많은 사람의 긍휼, 많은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는 사람, 많은 사람에게 내 재산을 나눠줄 줄 아는 그 가난한 마음. 오늘 훈련받다가 끝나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훈련받다가 끝나면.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니까 주를 안 찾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니까 내 재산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자식 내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 멀었습니다. 하나님 분명하게요, 가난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요, 한시적으로 우리 인생이 비참해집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에겐 기회지만 꼭 우리가 그것을 겪어가야 될 이유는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왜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냐고요. 소 잃기 전에 외양간 고칠 수도 있잖아요. 왜 어떤 문제가 터지고 회개하냐고요. 터지기 전에 회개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게 정말 지혜로운 거라고요. 근데 그런 상황들이 없으면 제가 말을 안 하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았잖아요. 물론 처음에 다 훈련을 받아요. 훈련 받고 축복의 사람이 되니까 그 이후부터는 그런 인생을 사시잖아요. 내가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하지 않을 때에도 가난해야 되고요. 내가 육체가 건강하고 재정적으로 풍족하게 살 때에도 우리는 가난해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받으십니다. 그래야. 이것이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어렵지 않아요. 자기의 노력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특히 수영 같은 경우에는 힘을 빼라 그래요. 그런데 꼭 빠질 것 같아갖고 힘이 주어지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거랑 동일해요. 내 인생에 나라는 힘이 주어지니까 물에 빠지는 거고, 출발은 같이 동결했겠지만 꼬리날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의 이끄심대로. 에스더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아멘? 그냥 그렇게 힘 빼고 가는 거죠. 내 거라고 생각하면요. 내 거라고 생각하면 힘이 들어가요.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라고 하면 힘이 빠집니다. 그럼 아마 우리 이희돈 장로님처럼 여러분, 우리 교회는 뭐 부자들이 없으니까 부동산 해갖고 부동산에서 집을 팔고 이사하는데 그 불로소득이라고 하고 그게 외채되면요, 성도들이 몇 명이나 남을까요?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가난해야 됩니다. 마음이, 그 심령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가난하다는 의미는 깡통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기에, 깡통조차도 의지할 수 없기에 주님만 의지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인생은 호흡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병상을 허락하셔요. 예, 그건 축복입니다. 예, 우리가 낮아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간희 집사 얘기했잖아요. 그 암투병하면서 하나님 그렇게 부르셨다면 우리는 할 말은 없어요. 인간의 생과 사를 우리가 주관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기왕이면 아브라함도 있고 이삭도 있고 야곱도 있잖아요. 요셉도 있잖아요. 다윗도 있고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낮아질 수 있다면 다행히 우리에게 믿음의 선진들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키우고 살려서 복음이 전해져야 되잖아요. 그것이 어디든지 간에 그런 마음으로 좀 사십시오. 제가 봐도요, 저 자신도 굉장히 부하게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런 딜레마에 살아요. 우리는 정말 풍부하거든요. 그렇죠? 그럼 다 버리고 노숙자처럼 생활해야 되나? 그러면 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 뭡니까? 제 결론은요, 하나님이 나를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셨고 내 인생 이렇게 이끌어 가시잖아요. 여기에 순종하며 가는 겁니다. 뭘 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 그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 그럼 저렇게 하고 네 목숨을 바쳐 그럼 바치고 너의 재산을 바쳐 그럼 바치고. 아멘? 그거예요, 여러분. 단 그렇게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상황들을 보고 정말 뼛속 깊이 감사해라. 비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쟤는 저렇게 태어난다, 나 이렇게 태어나게 하신 거 너무 감사해. 이건 비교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교만인지 알아야 돼요. 아버지의 긍휼하심에 감사하세요. 아버지의 긍휼하심에. 내가 아버지 뜻대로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 마음가짐 주셔서 감사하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부분들에 감사하고, 그러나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영혼들에 대한 마음을 주셨으니 주님이 원하시는 곳, 주님이 흘러가게 하시는 곳, 주님의 사역에 우리가 작게나마 동참할 수 있는 곳이 어딘지 찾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고 그런 낮은 자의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갈망하길 바랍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난해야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통하여 흘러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심지어 내 부모, 내 자식, 내 남편, 내 아내도 아니에요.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나의 재능도 아니에요. 거지가 먹고 살려면 깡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깡통조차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 자신을 의지하는 자, 그런 가난한 자가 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우리를 통하여 그 소외된 영혼들에게 흘러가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 가난한 마음을 달라 해요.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는 이 가난한 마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 이걸 가지고 씨름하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인하여 목마르고 가난하면 결코 버리지 않고 이 세상에 주님의 계획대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합니다. 정말 가난한 마음을 소유하는 그런 영혼 되게 하옵소서. 내 마음이 가난해져서 나를 통하여 주님이 흘러갈 수 있도록, 나를 통하여 주님의 긍휼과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이 마지막 때 하나님 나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부유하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주님의 가난함 때문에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 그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님처럼 가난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부요를 흘려보내주는, 하나님의 부요를 흘려보내는, 그래서 그들이 가난에서 벗어나 예수님 댁에 부유케 되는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처럼 우리 심령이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365일 주님 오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런 통로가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를 부하게 하실 때에도 그 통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 우리를 낮출 때에도 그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가난하게 되길 원하는, 그렇게 소망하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소외된 과부와 고아 그 영혼들에게도 넘칠 수 있도록 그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